배우 이지훈의 아내 아야네가 첫 출산 소감을 밝혔다. 아야네는 십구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젤리, 태명, 출산 잘하고 왔다며 장문의 글을 남겼다. 아야네는 처음 겪어보는 출산 과정에 모든 것이 서투르고 어렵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그 모든 과정이 젤리를 보면 싹 사라지는 마법 같은 경험을 드디어 저도 하게 됐다. 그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 저도 이 세상에 태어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건강하게 저희 품에 와준 게 너무 감사하다며 감격스러운 마음을 내비쳤다. 그는 제 출산 과정은 저도 다 회복하고 나중에 썰 풀겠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을 말하자면 앉는다는 행위가 이렇게 싫은 건 처음이다. 다리만 안 아프면 차라리 서서 자고 싶다며 출산의 고통을 짐작하게 했다. 이어 옅은 조리원에서도 잘 쉬고 젤리와의 시간을 충분히 남편과 함께 지내려 한다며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젤리는 눈 뜨면 저를 닮았고 자는 모습은 그냥 이지훈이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끝으로 출산날부터 지금 순간까지도 나와 젤리 옆에서 떨어지지 않고 사랑해주고 케어해주는 이지훈이라며 정말 멋지고 자랑스러운 아빠 인정이다. 둘째 얘기 벌써 하던데 좀만 쉬다 하자 오빠 라고 말했다. 이지훈과 아야네는 이천이십일 년 결혼했다. 두 사람의 나이차는 열네 살로 아야네가 연하다. 이들 부부는 한 차례 유산을 겪고 두 번째 시험관 시술 끝에 임신에 성공, 지난 십칠 일 득녀했다.